마음만 전달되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운동이야.
지난 1년 동안 행복했고 그리고 유치원 때 추억도 정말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전학 가서 잘 지내.
파이팅! 야, 우리 건우. 네, 좀 버리. 아, 네. 자.
나 1년 동안 고맙고 전학 가서도 잘 지내고 조만조만 잘 보자.
이제 틀어. 우리 뒤에 듀오 앞에 볼게요.
1인
리액션, 네.
병훈아, 우리가 만난 지 1년도 안 되는데
1년이 안 되는 사이인데 왜 이렇게 친해 보여?
올해 처음 만나긴 했지만 같이 지내서 너무 좋았고 가서 종종 연락하고 많이 만나자.
얘들아, KTX.
야, 너에게 항상 고마웠고 우리 또 없다고 울지 말고 우리가 자주 보러 갈게.
이런 준비로 하고 아니야.
아야, 이거 우리 다 동물이라고.
자, 하나, 둘, 셋, listen.
가서 그냥 잘 지내.
왜 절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병훈이도 얘기해.
가서 잘 지내. 고등학교 마무리 잘해. 아니, 중학교 마무리 잘해.
아, 고등학교 3년 뒤에 마무리하자.
빨리 가.
그것도 좋아.
난 왜? 영인아 같이 한다잖아.
같이 해도 되지.
아, 나 혼자 할게. 병훈아, 같은 이병철 나오고 같이 다녀서 좋았어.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좋았어!
병훈아, 잘가.
이런 사이였다고?
아, 밍밍하다.
우리 태성씨 아무 얘기 안 했잖아.
죄송하다 울 것 같아.
큐! 큐!
태성이 안 운대.
울지 마! 아, 근데 그럼 슬프잖아.
병훈아 말해.
우리
아니, 태성아 말해. 야, 안 운다며. 야.
그러자,
성공. 태성이 울게 하기 성공.
야,
와, 씨.
아, 이게 한 명이 울면
안 울어. 야, 병훈아.
병훈. 안 울어. 아, 아니, 근데 진짜.
아, 병훈아, 셀카가 좋아서 좋았고, 잘가.
그것뿐이 아닐지.
아, 쟤는 좀 그래.
야, 많이 힘들었나 봐.
아, 네, 아. 네.
근데 다들 왜 절 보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기 있는데 병훈 씨는.
야, 병훈이 앞에 여기 그냥 가운데.
야, 병훈아.
뭐야, 병원이 여기.
여기 가운데.
가운데로 와야 돼.
병훈아, 일로 와.
아, 그래야
일로 와. 일로 와.
역시 역시 정리를 와, 그만. 네, 자, 또 촬영하면 되지?
주인공
응. 아니야, 아직 안 끝났을걸? 아니, 왜 이렇게 금투가 터진 것 같지?
승관아 울지 마.
나 너무 감동적이야 지금.
아이 빨리 숨겨 울어.
영현씨
그래야 딱.
사랑해요, 영현 씨.
집자라고 임마.
네.
아니.
나 지금 이거
집자.
뭘 집을 짜네 자꾸.
진짜 솔직한 너.
챕터 1 ready go.
아니.
슬레이트. 사랑해요 한마디 해.
사랑해.
병훈아, 가서도 맞지 말고 잘 다니고.
승환이
그리고 초등학생 때부터 같이 지냈으니까 잊지 말고 맨날 카톡 할 거니까 보고, 그리고 25일날 볼 거니까 사랑해.
정훈이 시험 끝나.
나라고?
안녕해.
아니 얼굴 만지면 너무
되게 감동적이라.
잘가.
잘 가고 잘 지내. 잘 가, 잘 지내.
아까 이거
이걸 뭐라 말하지? 일단 네가 내 뒷번호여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그냥 도움 필요하면 그냥 다정하게 얘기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가서 남은 중학생 생활에도 그냥 힘든 일 없이
근데 뭐냐 이제 뭐 나 네 전학 간다 하니까 솔직히 뭐 네가 가장 전학 간다는 거 내가 먼저 처음 알았고, 근데 솔직히 그 소식 들었을 때 솔직히 믿기지는 않았어. 그리고 이제 뭐 얼마 안 남긴 했는데 그리고 딱 할 말 없고 그냥 네 약속 안 지킬 때마다 그냥 한 대 좁히고 싶어. 끝이야. 그리고 그냥 뭐 거기 가서 잘 지내.
새로 전학 가는 학교에서도 승유나 진웅이 도와주는 것처럼 친구 잘 도와주고, 거기 가서도 점심 먹을 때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기도하고, 서로 다른 학교일지라도 내가 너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마이너스 3.5인분 뭔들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르시오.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을 테니.
맨날 롤 들어왔는데 뭘?
병훈이 잘 가고 거기서도 하나님 뜻대로 잘 사슈. 알겠어? 그럼 이만.
써있지만 사장님 패밀리 잘 어디냐? 나 지금 연속이 못생겼어. 잘 지내고 진짜 행특 쓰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아, 나 진짜지 않고요. 쓰면서 많은 생각했는데 내 마음은 행특에 담았으니까 나중에 혹시 생기부 보게 되면은 읽어줘. 알았지? 잘 지내고 선생님들 되게 많이 아쉬워했고 잘 지내고 나중에 연락하자고. Love you, love you. 왜 안 받아줘? Love you, love you, love you. 알았지? 미안해. 너 빨리 고백, 고백.
병원이
병훈아 자기한테 해야지. 아, 자기한테.
병원이 우리한테 해야지.
야, 잠깐 우리가 먼저 하고 병훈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순서가?
어우, 이 하리보 정말 건데.
병훈이가
자. 아, 노래가 너무 슬프네. 자,
아, 연기 좋다.
우리한테 하던가.
자, 우리가 뭐해? 빨리 나갔어. 안 하고.
그리고 너 거기 가서 뭔가 안 좋은 일 있을 때 적어도 나 너한테 기도해주고 있다니까 언제나 되뇌어주게.
야,
거기에서 네 문명을 만나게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나쁘게만 생각하지
이수진도 울어? 이수진도 울어? 야, 서야
그럴 텐데 뭐하러 울어?
아, 우리 흘렸어.
울지 말고.
이어서 말해야지. 아, 이어서.
마지막 말 해야지. 그래, 목소리 마지막으로 듣긴 해야 됩니다. 우리 귀엽게 되니까. 우리 앨범에도 있잖아요. 24번 자리에.
너무 슬퍼가지고 지금 그냥 간략하게 하고 갈게요.
네.
그동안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너무 고맙고.
울지 말라고.
아, 말이 안 나.
맞아, 이거 갑자기
이런 거 너무 약해.
야, 이제 우리 반에 난 없지만.
아니, 넌 영원히 우리 반이야. 한 번 4반은 여기 해병대야.
야, 이거 나도. 진짜 우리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이야.
진짜 앨범에 삭제 안 했거든요. 우리 병훈. 근데 넣어달라고.
병훈아, 걱정 마. 비록 우리 몸은 떨어져 있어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여럿 있어. 어? 언제 한번 저기 저 전설의 탑 서현성이나 고인물 김진영이나 마이너스 3.5인분 자야이 본인이 땡길 때 전화 치슈. 그럼 오랑가지고 기꺼이 달려와 줄 테니까.
지고 싶다
힘들 때는 내가 기도해주고 있음을
너무 고맙고.
응? 기도해줄게.
인서울에서 만나면 되지.
그것밖에 없다.
인서울에서 만나면 되지.
자주 놀러와. 우리 놀러 가자.
장병훈 씨 언제 바세권인 자네 집 같이 놀러 가볼게. 지교학교에 바로 옆에 있는 작은 집. 언제 한번 기차, 그래 기차 좋다.
아, bless you. 아, 그래. 아, 근데 빨리 승환 손 안아줘. 승환 씨 너무 그래. 너 아까 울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이 승환도 눈 완전 빨가다고.
와, 손수만이 우네.
범수도 그러네. 어. 왜 본인 아닌 것처럼 보죠? 아까 내가 눈물 훔치는 거 봤는데? 네. 아,
지영이 울어.